심청이 들어온다. 문전에 들어서며 아버지 저희 부친 모양 보고 깜짝 놀래 발구르며 이것이 웬일이요? 살 없는 두기 밑에 눈물 흔적 웬일이며 소음 없는 헌의복에 물 흔적이 웬일이요? 나를 찾아 나오시다 개천에 넘어져서 이 지경을 당하셨고.
심청이 들어온다 대목입니다. 앞서서 심청이 들어온다 대목 나왔었죠. 거기서는 심청이가 밥을 빌어서 아버지 드리려고 급하게 들어오는 대목이었고요. 여기는 심청이가 장승상댁 부인을 만나러 갔다가 지금 돌아오는 대목입니다. 심청이 들어온다 문전에 들어서며 문 앞에 들어오면서 아버지 했는데 저희 부친 모양 보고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발을 구르면서 이것이 웬일이요? 팔 없는 두기 밑에 눈물 흔적이 웬일이며 품 없는 헌 의복에 물 흔적이 웬일이요? 나를 찾아 나오시다가 개천물에 넘어져서 이 지경을 당하셨소. 아버지 왜 옷이 다 젖으셨고 왜 운 자국이 얼굴에 있죠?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승상댁 노부인이, 장승상댁 부인이 저를 자꾸 말리길래 언간 더디었소. 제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시간이 빠르게 흘러서 제가 더 늦게 왔어요. 그러면서 말을 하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을 해주세요. 답답해서 못 살겠어요. 라고 하는 대목입니다.